안녕. 이제 제가 내일이면 일 학년 일 학기를 종강을 하게 되는데요. 그래서 종강로그, 종, 어, 종강로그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제 할 게 너무 많아요. 기숙사 짐도 내일까지 다 빼야 돼서 오늘 짐을 다 싸야 되고, 시험이 덜 끝났기 때문에, 근데 뭐 내일은 뭐 과제 제출하면 되는 거라 공부 안 해도 되고, 내일까지 시험이 있기 때문에 음, 오늘 좀 편집 좀 하다 자야 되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바쁩니다. 종강로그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러 가시죠. 갑작스럽게 빵을 받았고요. 여기는 저희 기숙사 복도입니다. 여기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 제 방은 바로 여기거든요. 화장실 바로 앞에. 굉장히 좋습니다. 빵이랑 이 피크닉을 받았으니 먹고 한번 짐을 싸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금세 또 살이 좀 쪘네? 아유. 제가 지금 빠진 영화가 하나 있는데 이 내 머릿속에 지우개라는 영화이거든요. 제가 이 영화를 한 열 번 넘게 봤긴 했는데 봐도 봐도 너무 재밌더라고요. 이거를 보면서 빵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쩌다 보니 두 시간이 지나버렸고 슬슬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책상 너무 더럽다. 저는 못 보여드리고 이렇게 너무 더럽거든요. 빨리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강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. 요거는 쓰레기고, 네, 이렇게만 보시면 요건 이제 내일 아침까지 써야 되니까 놔두고 책상은 다 정리를 한 것 같습니다. 짜잔! 다 정리했고요. 여기 캐리어랑 여기에 다 넣었습니다. 원래 찍으려 하다가 너무 난장판인 거예요. 그래서 못 찍었습니다. 근데 아무튼 정말 정말 힘들었고요. 그래도 이렇게 다 옷장 정리를 했고, 근데 아직 많이 남았거든요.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여기 오늘 이제 자야 되니까 이불 놔뒀고 책상 다 치웠고 여기 다 짐입니다. 하, 진짜. 아니, 이 조그만한 곳에서 사는데 이 정도 짐이 나오면 뭐 집은 뭐 얼마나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짐 정리는 어느 정도 마무리됐고, 내일 어차피 오전에 할 일이 없으니까 오전에 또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수아.
산 거야? 아니면 언니가 모자 산 거야? 아니, 모자 달려서 왔는데 벗길 수도 있어.
어!
세상기하고 바로 짐 싸야 돼. 어, 유리 언니.
내 애기들, 새로운 애기들 소개를 해주셔야죠.
이십 센티미터 용돌이고요. 얘 이십 센티미터 똘병인데 이 모자가 탈부착이 가능합니다.
예. 오!
여기 특유의
잘 먹겠습니다.
저 여기 특유 미쳤다.
어.
음, 맛있네.
음.
무슨 인사를 하는 거지? 혜원 언니 내일 몇 시에 가?
음.
아들 가네. 종강을 앞둔 소감이 어떠시죠? 유노유나 씨.
음. 믿기지 않고
음.
집에 가고 싶습니다. 빨리.
말라. 아니 진짜 비만 금방 가는 것 같아. 음. 진짜. 아, 유나 이거 니 먹어야겠다. 이게 터지겠다. 어, 어, 조심해, 조심해.
어.
터지는 거 절대. 떡 맛있다. 다시.
<laughs>
부끄럽다.
별 로망이 다 난 너무 근데 뭔 말하는지 알겠어. 난 너무 좋아. 이거 왜 찍고 있는 거야? 언제부터 날 찍었어? 십칠 초 됐어.
아, 근데 진짜 어이없어.
지금 로션을 이제 다 발랐고 이제 잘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수업도 있기도 하고 내일 마저 짐도 싸야 되기 때문에 얼른 자서 일찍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전 양치하고 이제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드디어 종강, 드디어. 음, 너무 신난다.
지금은 다음날 아침이고요. 이제 오늘이 바로 그 종강의 날입니다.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제 룸메도 방을 뺐고 저도 이제 곧 방을 뺍니다. 조금 쓸쓸하다고 해야 되나? 그냥 원래 기숙사가 엄청 싫었는데 또 막상 갈라 하니까 그새 정이 붙어서. 근데 어차피 또 두 달 뒤에 와야 되니까 뭐 음, 그렇게 슬프진 않고 이제 학교 가서 시험 나머지 자, 제출하고 방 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학교를 가볼까요?
자, 이 친구는 이십 센티미터 쪼정이고요.
너무 자주 그니까.
기대해주세요. <laughs> 개 큰 대가리.
예, 종강이다. 곧 집 간다. 종강이다. 맞아, 조심해야 돼. 아빠가 곧 도착한다 해서 마지막으로 방 확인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짜란. 아, 맞다, 이불. 아이씨, 저도 따고. 짜잔. 아무것도 없고, 아무것도 없고, 옷장도 아무것도 없고. 아니, 제가 제일 간소하게 살았는데 왜 제가 제일 짐이 많은 것 같죠?
그 네이버에 쳐가지고 알 거예요.
뭔 색깔인데?
흰색, 까만색 지금 나오는 게 흰색, 까만.
어.
아니 여러분, 제가 지금 휴대폰이 없어서 아이패드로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갑자기 폰을 바꾸고, 바꿨어요. 아이폰 십육으로. 제가 원래 아이폰 십삼인데 좀 고장 나기도 했고 오래 쓰기도 해서 그냥 아빠한테 장난식으로 말했는데 바꿔주겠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바꿨어요. 그래서 지금 저한테 휴대폰이 없고 지금 백업하고 있-, 그 동기화하고 있어서 아무튼 오늘 좀 행복한 날인 것 같습니다. 휴대폰도 바꾸고 종강도 했고 이제 놀 수 있고 밥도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폰 바꿨다. 예, 대박. 아이폰 십육이라니. 대박. 잘 가지고 놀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그리고 폰을 깨트리지 않아요. 잘. 고장 내지도 않고. 오래 써야죠, 이 폰도.
머리통도 없어.
이거 다해요.
나 젓가락 한 줄만 쓰고 머리 또 거짓말 되는데.
음.